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서 원격 교육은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간, 장소에 관계없이 학습할 수만 있다면 교육 접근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원격 교육은 꿈이 아닌 현실이 됐습니다. 삼월 새롭게 문을 연 충남 온라인 학교를 소개합니다. 새학기를 맞이한 학교를 찾아갔습니다. 교실에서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는 선생님. 그런데 넓은 교실 안에 학생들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모니터 속의 학생들은 각자의 공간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있는 건데요. 삼월에 문을 연 충남 온라인 학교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어, 고교학점제가 전면적으로 시행이 되는데요. 어, 그때 이제 지방에 있는 소규모의 단위 학교에서 고등학교 학생들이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교과를 수강하고 싶은데 어, 학교 상황에 따라서 어, 그 해당 선생님이 없는 경우에 저희가 그 수업을 온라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시행되는 고교학점제의 경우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과목을 선택해 백구십이 학점 이상을 취득해야 학교를 졸업할 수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학생들에게 다양한 과목을 수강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건데요. 그렇다고 모든 학교마다 다양한 과목을 다 만들 수는 없는 만큼 충남 온라인 학교의 스튜디오에서 만나 수업을 진행합니다.
어, 컴퓨터로 어, 온라인 클래스룸 마주온에 접속을 해서 어, 선생님과 서로 얼굴을 대면하고 선생님이 준비한 수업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듣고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하고 이렇게 정규 교육과정 내에서 실시간 쌍방 온라인 수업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일 년간의 운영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더 다양한 과목을 선택해 배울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인데요. 이를 통해 학생 모두가 가슴속에 품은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게 최적의 교육 환경을 만들 것입니다.